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주거 안전 사고의 예방과 그리고 대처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안전한 공간이 바로 우리 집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을 텐데요. 실제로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집에서 가장 많은 사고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도대체 왜 그럴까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기도 하고 또 마음이 아무래도 가장 편안해지기 때문에 우리가 잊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걸 잊고 지나갈까요? 사고가 일어나지 않기 위해 주의해야 할 사항들을 잊고 지나가고, 아, 괜찮을 거야 라고 생각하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사고들이 발생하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최근에 있었던 일이죠. 두 형제가 너무 배가 고파서 라면을 끓여 먹다가 화재 사고가 발생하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화상을 입게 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이 화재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이 있어야 할까요? 자, 그리고 집에서 일어나는 많은 사고 중에 낙상 사고가 있다고 합니다. 책상에 올라간다거나 어디에 올라가서 놀다가 어린이들이 떨어지게 되는. 사실 선생님도 어렸을 때 책상에서 뛰어내리기 놀이를 하다가 팔을 다쳐서 기브스를 오랫동안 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렇게 많은 사고들이 일어나는데 도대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볼 거고요. 우리 여러분들이 실제 집에서 어떻게 하면 이 사고를 예방할 수 있을지 그 안전 수칙도 한번 직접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집에서는 아무 사고도 일어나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해서 너무 편안하게 지내면서 무방비 상태로 있기보다는 우리 집에서 일어날 수 있는 사고가 어떤 게 있을까 항상 조심하는 마음으로 살펴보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은 혹시 집에서 다치거나 아니면 사고를 겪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없다면 정말 가장 좋을 텐데요. 혹시 여러분들이 겪었던 사고가 있다면 그것을 잘 떠올려 보면서 오늘 수업을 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집에서 그런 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죠. 네, 여기를 보면은 주거 공간별 안전 점검 사항이 있는데요. 이제 겨울이 오고 있기 때문에 전기장판을 켜는 경우가 많을 텐데요. 전기장판으로 인한 화재 사고 상당히 많이 일어나는 것 알고 있나요? 전기장판을 침대 매트 위에 놓고 쓰면 화재가 발생할 수 있는 그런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그 부분을 특히 주의해야 하고, 그리고 난로나 전기기구를 사용하고 나서 바로 플러그를 빼주는 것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가구나 선반 위에 무거운 물건을 올려놓지 않아야 되는데요. 이렇게 위에, 선반 위에, 가구 위에 올려놓다 보면 그것이 떨어져서 여러분들의 몸에 맞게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선반이나 가구 위에는 가벼운 물건만 보관하도록 합니다. 지진이 발생해도 이런 것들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난간을 보면 이 살 간의 간격이 좁은 그런 난간을 설치해야 되는데요. 그렇지 않으면 어린이들의 몸이 이 사이로 나가게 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높이가 110cm 이상이고 또 살의 간격이 좁은 그런 난간을 설치해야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보면 문턱 없애기가 되어 있는데요. 걸어가다가 이 문턱 때문에 넘어지는 경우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 휠체어를 사용해야 할 때 이 문턱 때문에 이동하기가 힘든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문턱을 없애주고요. 어린이들이 문을 닫다가 손가락이 끼이는 그런 사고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방지도어 쿠션을 설치해서 손이 끼이지 않도록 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문을 닫을 때 소리가 나는데 그 소리가 나는 것을 방지해 줄 수도 있겠죠. 자, 그리고 가구도 모서리가 둥글게 설치를 해서 여기에 부딪혔을 때 크게 아프지 않도록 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스프링클러. 자, 화재가 났을 때 이것이 감지를 해서 불을 끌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인데, 스프링클러가 설치되어 있는지 그리고 잘 작동하는지 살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문이 3개 닫히는 걸 방지하기 위해 도어 체크를 설치해 주고요. 그리고 소화기를 갖다 두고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잘 알아두면 화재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콘센트는 이 사이로 어린이들이 젓가락을 넣는다거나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구멍을 막아주고 그리고 콘센트 덮개를 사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집에 가스레인지를 사용한다고 하면 가스 누출 탐지기를 설치를 해서 가스가 혹시 새지는 않는지 잘 보고, 가스를 사용하고 난 뒤에는 반드시 밸브를 잠가줘야겠습니다. 만약에 머리를 감고 나서 젖은 손으로 전기 기구를 만진다면 감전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전기 기구를 젖은 손으로 만지지 말고 반드시 이 그림처럼 수건으로 물기를 다 닦아준 다음에 마른 상태로 전기기구를 사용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화장실에서는 넘어지기가 쉽겠죠. 그래서 손잡이를 설치해 주는 것이 필요하고요. 특히나 할머니, 할아버지 이렇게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여기서 미끄러지면 골절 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손잡이를 두고 미끄럼 방지 시설을 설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계단을 내려갈 때는 조명을 설치하고 또 손잡이를 수시로 점검을 해서 내려갈 때 위험하지 않도록 잘 잡고 내려갈 수 있도록 해야겠고요. 자, 그리고 부엌에도 부엌용 소화기가 있을 때 급하게 불을 끌 수 있을 것이고요.
마찬가지로 가전제품 사용한 다음에 플러그를 빼는 것이 필요합니다. 수납장은 머리가 부딪히지 않게 해주는 것이 필요한데요. 선생님도 세탁실 쪽에 이렇게 선반이 하나 있는데 들어가서 나올 때 가끔 부딪혀요. 선생님이 설치한 것은 아니지만 머리가 부딪히지 않도록 조심해야겠고요. 자기가 직접 설치할 수 있는 경우에는 머리에 부딪히지 않는 곳에다가 잘 설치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만약에 화상을 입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근데 너무 뜨거워요. 예를 들어 후라이팬으로 우리가 요리를 하다가 후라이팬 손잡이가 아니라 그 앞에 부분을 만졌어요. 그래서 너무 뜨거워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가장 먼저? 네, 바로 시원한 물, 아주 차가운 물을 바로 틀어서 여러분들의 그 데인 손을 대줍니다. 그래서 1분 정도 그 이상 이렇게 대준 다음에 연고를 발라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화상 연고를 하나쯤은 집에 사두는 게 정말 필요하겠죠. 자, 만약에 감전이 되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감전이 된 사람을 직접 손으로 만지면 나도 전기가 감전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무장갑이나 이런 걸 미리 마련을 하고 그 사람을 전기로부터, 그 감전원으로부터 떼어놓는 것이 필요합니다. 담요를 덮어주고 그리고 바로 119에 구조 요청을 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만약에 불이 발생했어요. 작은 불이 발생했을 경우에는 소화기를 활용해서 그 불을 끌 수가 있지만 만약에 큰 불이 발생했다라고 하면은 바로 119에 연락을 해서 그 불을 끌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꼭 기억해야 할 것이 화재가 발생했어요. 그러면 빨리 거기를 대피하겠다고 엘리베이터를 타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러면 정말 큰일 나는 것 알고 있나요? 엘리베이터는 불, 그 연기가 지나가는 통로가 된다고 합니다. 굴뚝이 된다고 해요. 화재가 발생했을 때 그 불로 인해서 사망하는 경우도 있지만 거기서 발생하는 연기로 사망하는 경우가 대다수라고 합니다. 여러분, 불이 났을 때는 엘리베이터를 절대 타지 말고 어떻게 할까요? 빠르게 계단을 통해서 대피를 해야 합니다. 꼭 기억하세요. 네, 그래서 연기가 가득한 장소를 지나갈 경우에는 젖은 수건으로 수건을 적셔서 입을 막고 자세를 낮추어서 이동을 해야 합니다. 네, 화재가 나지 않도록 조심하는 것도 가장 중요하겠고요. 그리고 화재가 났을 때는 이렇게 신속하게 물에 수건을 적셔서 입에 대고 연기로부터 나를 안전하게 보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우리가 지금까지 알아본 많은 수칙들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실제로 실천하는, 그래서 우리 여러분의 집에서는 아무 사고도 일어나지 않기를 선생님이 진심으로 바랍니다.